안녕하세요. 바질코드 티비입니다. 사용자 가이드에서는 강의 순서에 상관없이 주제별로 시청할 수 있도록 세분화하여 안내합니다. 기본 용어를 설명하고 파일을 열고 닫는 방법부터 기본 메뉴를 하나하나 알아봅니다. 네 가지 사용자 모드를 안내합니다. 다음은 데이터 다루기입니다. 데이터를 생성하고 읽고 쓰고 삭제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다양한 검색 방법을 알아보고 검색 데이터를 정렬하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를 한 번에 변경하는 방법도 알아봅니다. 마지막은 데이터를 외부로 공유하거나 확장하는 방법입니다. 피디에프와 엑셀로 저장하는 기능을 사용해보고 다양한 형식의 데이터를 FileMaker로 가져오고 반대로 필요한 데이터를 다양한 형식으로 내보내기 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여러 형식의 파일을 첨부하는 방법도 알아봅니다. 끝으로 아이패드, 아이폰에서 Database 파일을 열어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바질코드 티비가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속 가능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